있다.
경우의 수 1은 했고 그 다음에
2 180쪽이요. 해야 돼요.
2 넘어갈게요.
경우의 수.
180쪽 펴보세요.
180쪽이요?
180쪽. 자, N명을 한 줄로 세우는 경우라고 나와 있죠. 180쪽에.
네.
이게 지금 그냥 문자로 봐도 조금 어렵게 느껴지는데 N 대신에 10을 한번 넣어보자. 10. 10 넣어봐. 10명을 한 줄로 세우는 경우의 수. 그러면은 N이 10이니까 지금 10 곱하기 그 다음에는 9 곱하기 8 곱하기 땡땡땡에서 2 곱하기 19, 8, 7, 6, 5, 4, 3, 2, 1을 다 곱하는 상황이 된다 이 얘기야.
9 곱하기 8 곱하기. 아.
왜 그렇게 구하는지 한번 생각해 볼게. 180쪽. 자, 원리 1번. 자, N명이라고 하지 말고 5명이라고 해볼게요. 5명을 한 줄로 세운다고 해볼게. 그럼 일단 줄을 만들어놔야 되겠죠? 줄.
네.
그죠? 5개의 칸을 만들어놔. 이렇게. 그리고 이 5칸에다가 애들을 넣으면 되잖아, 순서대로.
네.
A, B, C, D, E가 있다 해볼게. 얘 넣을 거야. 아무도 안 섰지, 지금은.
네.
그럼 첫 번째 칸에는 몇 명까지 설 수 있어?
5명.
5명. 맞죠?
네.
5명.
아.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에 A가 섰다고 쳐볼게요. 그러면 여기에는 B, C, D, E
B, D, E. 네? 까지.
가 쓸 수 있는 거죠. A 빼고.
네.
그럼 여기는 몇 명 올 수 있다는 얘기 다시 말해서 4명 올 수 있다는 얘기죠?
4명. 네.
요 밑으로 여기 첫 번째 자리에는 A, B, C, D, E가 다 올 수 있는 거야 지금.
네.
맞지? 지금 그 중에서 A만 확대해서 지금 해보고 있는 거야 예를 들어서.
네. 네.
그러면 그 다음 칸에는 몇 명 들어갈까? A하고 B를 썼어.
3명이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지금 C, D, E 이렇게 가능하겠죠?
네.
이렇게 3명 이 자리에는.
네.
그 다음에는요?
2명.
A, B, C까지 썼으니까 여기는 D, E 쓸 수 있겠지.
네.
여기 2명 설 수 있어. 그 다음에는 A, B, C, D 다 썼잖아 이제. 여기에는 E가 자동으로 정해지는 거죠. 한 가지밖에 없겠지. 올 수 있는 가지 수가.
네. 네.
맞죠? 여기도 이렇게 해서 쓰면 여기 한 가지 이렇게 있겠지. 그러면은 지금 이런 식으로 다 가지를 쳐가지고 이게 다 여기에 쓸 수 있는 모든 경우거든요. 이 개수를 다 체크해 보려면은 이거를 다 가지를 그려봐야 돼. 맞지?
네.
어떻게 돼 이거? 이거 다 두 개씩 나오겠죠? 여기 두 개, 여기 두 개.
네.
그치? A, B 고르면 여기 총 지금 하나, 아니, 이렇게 두 개였으니까 지금 여섯 개지, 여섯 개? 여섯 개, 그 다음에 6 곱하기 하나, 둘, 셋, 넷. 24야, 이만큼이 24.
네.
A 하나 쓸 때 24가지가 나오는 거야.
네.
가지수가.
네.
근데 맨 앞자리가 A인 경우밖에 없어?
다섯 B, C, D.
B, C, D, E도 있죠?
그
그래서 그 24에다가 이 5를 다 곱해야 되겠지.
5를 곱해.
다섯 개 있는 거를.
120.
이거 싹 다 곱하는 상황이 돼버리는 거야. 이걸 언제 가지를 다 치고 있어. 그죠? 이걸 이런 개념으로 생각해 보는 거야. 저번 시간에 동시에 하는 일어나는 일 있잖아.
곱해요.
동시에 일어나는 일들은 다 곱하는 거라고 했었지.
네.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서 여기는 지금 이 칸은 첫 번째 칸은 다섯 명이 이제 왔다 갔다 할 거고, 그리고 그 다섯 개 중에 하나가 이제 정해지면 얘는 네 명이 왔다 갔다, 세 명, 두 명, 한 명이 왔다 갔다 하는 상황이 동시에 일어날 거잖아. 줄을 쓴다는 것 자체가.
네.
이 모든 게 다 동시에 일어나는 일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5, 4, 3, 2를 다 어떻게 해주면 된다고?
곱해.
곱해주면 된다. 이런 개념으로 이해하면 돼요. 일단은.
네.
그게 아니면 이걸 다 그려봐야 되잖아, 항상.
네.
그죠? 아니면 이렇게 생각하면 되지. 요 가지가 두 개씩 나오지. 두 개씩 세 쌍을 더하면 되는 거잖아, 개수가.
네.
두 개씩 세 쌍. 그죠? 그리고 세 개씩 네 쌍을 더해야 되고. 그 다음에 네 개씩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다섯 쌍을 다섯 번을 더해야 되잖아.
네.
그렇게. 이해돼요, 이거 지금?
네.
그래서 다 곱해주면 된다는 얘기야, 어쨌거나. 일렬로 세우는 거는.
네.
10명이라면은 19, 8, 7, 6, 5, 4, 3, 2를 다 곱하면 되겠죠? 그런 식으로.
5 곱하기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이 끝이에요?
네, 그게 한 줄로 서는 경우의 수인데 두 번째 보세요.
근데요.
그러면 10명, 예를 들어서 n이 10이야, 10.
네.
10명 중에서 2명을 뽑아서 한 줄로 세운대.
선생님 근데요. 그러니까 그 1번 저 한 줄로 세우는 거에 선생님 5 곱하기 그 하나 뺀 것만 다 더하면 된다 했잖아요.
다 더하는 게 아니라 곱하는 거.
곱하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 문제에서는 그거 하고 2도 또 곱하는다고 된 거예요.
어디다가요?
네, 아까 그 1번에 한 줄로 세우는 경우에 그리고 마이너스 2랑 1이 마지막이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몇을 해가지고 2가 된 거야.
마지막에. 그러니까 10에서부터 출발을 하든 뭐 100에서 출발을 하든 그걸 하나씩 계속 빼갈 거잖아.
네. 네.
한 명씩 계속 쓸 거니까 맨 앞자리에서부터.
네.
그러면 한 명씩 한 명씩 빠질 때마다 계속 숫자가 줄어가면서 한 명이 남을 때까지 계속 곱하는 거잖아.
네.
맨 마지막 칸까지 다 채워야 되는 거니까 일렬로 세운다는 것 자체가 모든 인원들이 한 명도 빠짐없이 다 서는 거지, 줄을.
네. 네. 네.
그럼 마지막 한 명이 남을 때까지 계속 쓸 거잖아, 줄을.
네.
그러니까 이 직전에 두 명이 남을 수밖에 없겠죠. 하나씩 줄어드는 거면은.
네. 아, 아.
그래서 2 곱하기 1이 지금 마지막에 되는 거야. 여기 중간에 점점점 돼 있잖아. 이거 점점점.
네.
중간에 숫자 생략한 거예요, 지금.
네.
두 배를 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네.
됐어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하고 요거하고 차이점은 봐봐. 한 줄로 세운다는 거는 5명을 갖다가 5개의 자리에 배열을 하는 거 아니야?
응. 응.
맞죠? 그게 한 줄로 세우는 거잖아.
네.
그치?
네.
그러면은 지금 거의 두 번째는 뭐라고 했어? 지금 이게 첫 번째 거고.
두 명을
예를 들어서 5명이 있으면 5명 중에서
두 명을 뽑아서.
두 명.
2명을 뽑아 세우겠다. 지금 이 얘기하는 거잖아요.
네.
그럼 2명을 일단 뽑아서 세우는 것 자체가 일단 줄을 세울 때 자리를 몇 개 만들어 놓는 거야, 일단은.
두 개?
2개 만들어 놓고 시작하는 거지.
네.
얘처럼 일렬로 배열한다고 이 5명의 자리를 5개 다 만들어 놓고 시작하는 게 아니잖아.
네.
2명 뽑으면 되는 거니까 자리도 2개만 필요한 거야, 일단. 됐지?
네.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애들을 앉힐 거거든? 근데 지금 사람 자체는 몇 명이 준비돼 있어?
두 명.
두 명.
두 명, 다섯 명.
아, 다섯 명.
5명 준비돼 있잖아. 레디를 하고 있잖아. 이제 여기에 앉으려고. 어? 이 5명 중에 이제 세울 건데 아무도 안 섰지, 마찬가지로 이 자리에.
응.
네.
그럼 뭐부터 들어가야 돼, 일단?
1.
A. A.
A.
A.
그러니까 지금 아무도 안 섰기 때문에 이 준비돼 있는 이 5명이 다 올 수가 있는 거야.
5가 들어가야죠.
이 자리에 앉을 수가 다 있는 거야, 지금.
네.
응.
그러니까 5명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에는 5가 들어가는 게 맞죠?
5. 네.
선택의 여지가 5가지가 있잖아.
네.
여기 앉을 수 있는 애들 자체가.
근데 그럼 두 번째 거는 네 개, 선택의 여지가 네 개인데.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은 여기에 만약에 A가 섰으면은 얘는 A 빼고 쓸 거잖아.
B, C, D, E. 응.
네.
맞지? 그러니까 여기는 네 가지 되는 거죠.
B, C, D, E.
B, C, D 이렇게 쓴다고 한다면. 그럼 얘네들이 얘도 동시에 얘랑 얘랑 동시에 돌아가는 거잖아. 뭔가 줄을 쓴다는 거 자체가.
응.
그렇죠? 그래야 줄이 딱 세워지는 거잖아. 얘도 이 자리에 서고 얘도 이 자리에 서야지 줄이 만들어지는 거잖아.
응.
동시에 진행되는 거란 말이야.
응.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을 어떻게
네.
곱해.
곱해주면 된다는 거지, 앞에처럼. 됐어요?
네.
네.
다음.
근데 예시 문제는
그,
무슨
예시 문제 좀 이따 합시다. 3번도 지금 마찬가지죠, 그러면은. 3번도 이번에는 뭐야? 5명 중에서 3명을 뽑아서 쓴다는 거야. 3명을. 그러면은 3명을 뽑아서 세운다는 거잖아.
많은데?
자리 자체는 몇 자리가 필요해, 그러면?
세 자리.
세 자리.
3자리 필요한 거 맞죠? 얘 같은 경우에는.
네.
그러면은 마찬가지.
맞구나.
맨 첫 번째 칸에는 몇 명이 올 수 있어?
다섯 명.
5명 올 수 있죠?
네.
네.
앉을 수 있는 사람 자체가 5가지가 있잖아. 아무런 제약이 없잖아, 지금. 그냥 세우면 되잖아. 여기는요?
네 명.
네 명.
얘 빼고 4명. 그 다음은
세 명.
세 명.
3명. 그래서 얘네들이 동시에 서야지 줄이 완성되는 거니까 곱해주면 된다.
응.
조금 감이 오세요 지금?
어, 아마도요?
근데 5명 중 막 6명을 뽑아 세운다 막 그런 건 없죠?
그건 당연히 안 나오죠.
5명인데 6명이요?
말이 안 되지.
더 영입하게?
그러니까 지금 4번에 나오는 게 지금 그렇게 나오는 거야.
4번?
얘 같은 경우에는 한 줄로 세우는 거기 때문에 마지막 한 명이 남을 때까지 끝까지 다 곱했지.
예.
네.
얘는 이 중에서 일부분은 뽑아서 세우는 거잖아.
네.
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해당하는 자릿수만큼까지만 하나씩 빼줘야 되는 거겠죠. 그러니까.
네.
됐어? 그 문자는 볼 필요 없고 하여튼간에 요렇게 알고 있으면 돼요. 그러면.
네.
그치?
네.
네.
자, 됐고요. 예시 문제 봅시다. 자, 그래서 5명을 한 줄로 세운다. 5명 중에 5명을 뽑아서 세우는 거나 마찬가지인 거지.
네.
네.
그러니까 5자리를 만들어 놓고 애들을 배열하면 되는 거지.
네.
그래서 뭐다? 5, 4, 3, 2,
3,
3, 2,
1까지 다 곱하면 되는 거야.
네.
그럼 몇 가지?
120.
120가지. 근데 두 번째는 2명 뽑는다 했으니까 자리를 몇 개 만들어 놓고 시작해?
두 개.
2개.
2개 만들어 놓고 시작하는 거고, 첫 번째 칸에는 5명이 다 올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는 4명 올 수 있는 거죠.
네.
네.
된 거야?
네.
줄 곱하면 되는 거니까. 네.
근데 4번 설명 안 하셔도 되잖아요.
4번 설명이 그거야. 4번 설명이 방금 그 얘기한 거야.
얼마나
지금 그 문자로 생각하니까 너무 어렵잖아.
네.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 알고 있으면 된다는 거지.
그냥 저렇게.
네.
1번, 2번 해보세요. 2번은 조금 특이하지. 한번 생각해봐. 일단 맨 앞에 서는 경우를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나 여섯 가지 나오는데.
180쪽 1번에 30가지야?
몇 가지?
네.
맞죠? 두 자리를 만들어 놓고 첫 번째 칸에는 6가지를 뽑을 수 있는 거고,
네.
네.
그 중에 하나 선택했으니까 이제 그 두 번째 칸에는 5가지를 뽑을 수 있는 거죠.
5, 5,
6 곱하기 5 해주니까 30가지 되는 거 맞지?
네.
네.
두 번째 거 좀 어려웠을 텐데 두 번째 거 뭐예요?
120까지.
120가지. 그렇지.
와.
5,
자, 이게 뭔 소린지 한번 볼게.
5 곱하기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 아니야?
맞아.
180쪽에 2번 보면은 지금 6명이 한 줄로 쓴다고 했으니까 6명 중에 6명을 다 뽑아서 세우는 거죠.
네.
자리 자체는 몇 자리가 필요해 일단?
여섯 자,
여섯 개.
6자리.
어? 아, 여섯 자.
6자리가 필요하지 일단?
네.
네.
한 줄로 세운다 했으니까요 그냥.
아, 네.
자, 그리고 지환이라는 애가 맨 여기가 앞이라고 치우면은요, 여기가 뒤고 맨 앞에 지환이가 쓴다 이 얘기하는 거지.
네.
여기는 선택의 여지가 있어?
아니요.
아니요.
선택의 여지 없는 거 알겠어?
네.
네. 네.
얘는 그냥 선택의 여지가 지환이밖에 없잖아, 맨 앞자리는. 그러니까 여기는 몇 가지로 쳐야 돼?
한 가지?
한 가지로 치는 거야. 선택할 수 있는 경우 자체가 지환이밖에 없으니까. 그쵸? 다른 애는 올 수가 없잖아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자유롭죠.
네.
지금 총 6명 준비된 애들 중에 지환이 빼고 이제 몇 명이 올 수 있는 거야?
5명?
다섯 명.
5명 올 수 있는 거예요. 6부터 시작하면 안 돼.
네.
지환이는 빼고 생각해야 되니까. 여기가 5명 시작하면 되는 거지. 그 중에서 또 한 명 왔어. 그럼 여기서 한 명 줄겠지.
네.
그럼 뭐야?
4명?
4, 3, 2, 1 해서 다 곱하면 되겠다.
4명. 4, 2, 1.
이렇게.
아.
됐어요?
네.
네. 자, 다음 이웃하는 거. 자, 이웃 동그라미 치고 이웃은 한 덩어리 취급. 한 덩어리 취급한다 이렇게 써주세요. 이웃은 한 덩어리 취급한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착 착 붙여고.
써보세요. 이웃 한다라는 건 한 덩어리 취급한다. 개념 설명만 하고 쉴게. 좀 어렵게 느낄 거라서 잘 된 것 같아. 일단 개념 설명 듣고 다음 시간에 좀 머리 식혔다가 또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지금 거기 설명도 마찬가지로 네. 지금 거기 나와 있는 게 핵심 포인트네. 잘 나와 있네. 원리 2번 한번 보시면은요. 181쪽에 원리 2번에 1번. A와 B가 이웃해서 서는 경우에 어떻게 하는데 괄호 첫 번째 뭐라고 돼 있어?
이웃하는 A, B를 하나로 묶어 한 줄로 세우는 경우의 수.
그러니까 한 덩어리 취급한다는 거예요.
네.
한 덩어리. 그러니까 한 명 취급한다는 거지. 2인 삼각 해봤지? 그러니까 묶어버리는 거야. 그냥 2인 삼각 안 해봤나? 어쨌든 하여튼간 한 덩어리를 묶어버리겠다 이 얘기야.
네.
한 명 취급을 한다는 거지 일단은. 그 다음에 어떻게 한대? 밑에 칸에 밑에 줄.
묶음 안에서 자리를 바꾸는 경우의 수.
그러니까 만약에 두 명을 묶어서 한 명 취급을 했어. 어?
네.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여기에 뭐 채연이가 있다 쳐볼게. 채연이랑 선생님이랑 한 팀이야. 그러니까 팔짱 끼고 다녀라 이거야. 이렇게 팔짱 끼고 이렇게 움직이라는 거야. 채연이랑 이렇게 나랑 팔짱 끼고. 근데 여기에 채연이가 있을 수도 있지만 여기에 채연이 있을 수도 있잖아.
네.
알겠어? 그러니까 채연이랑 나랑 팔짱 끼고 다니긴 할 건데 이게 팔짱을 이렇게 낄 수도 있잖아.
네.
둘이 자리가 바뀔 수도 있겠지.
네.
그러니까 그 경우를 말하는 거야. 묶음 안에서 그 덩어리 안에서 일렬 배열하는 경우를 계산을 해줘야 된다는 거지. 그렇게 해서 그 두 상황을 갖다가 곱하라는 거죠. 왜 곱하는 거야? 얘도 마찬가지로 전체 안에서 얘네들이 막 줄을 서는 거기도 하지만 그것과 동시에 덩어리 안에서 또 일렬 배열도 하잖아.
동시에 일어나는
이게 다 동시에 진행되는 일이지. 이게 다 분리된 일이야?
아니요.
아니잖아. 그죠? 그렇기 때문에 곱하는 거예요. 됐죠? 이 곱하기의 개념 자체가 동시에 일어나는 일이라는 거를 좀 알고 계셔야 되겠죠? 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가 지금 전체 일렬 배열하는 경우를 이제 그럼 배웠잖아.
네.
만약 10명이면은 10부터 하나씩 줄여서 19, 8, 7, 6, 5, 4, 3, 2, 1을 다 곱하면 되는 거였죠. 그지? 전체가 일렬 배열하는 경우에서 방금 그 이웃하는 경우 있잖아.
네.
그 저기요?
집중하셔야죠. 이웃하는 경우를 구해서 전체 일렬 배열하는 거에서 빼버리면은 이웃하지
안,
않는.
않는 경우의 수가 나온다는 게 두 번째에 나와 있는 얘기예요.
네.
이해했어? 한번 문제 풀어볼게. 자, 포인트는 뭐다? 이웃하는 애들은 한 덩어리 취급을 하고, 그리고 그 한 덩어리 안에서도 일렬 배열을 한다라는 거를 하나 알고 계셔야 되는 거예요.
네.
됐지? 아, 거기 써주세요. 이웃 거기 써줬잖아. 한 덩어리 취급한다.
네.
추가적으로 181쪽에 이웃 덩어리죠. 그러니까 이웃 덩어리, 이웃한 애들 덩어리, 이웃 덩어리 안에서도 일렬 배열을 동시에 한다.
이웃 덩어리?
이렇게 써주세요. 이웃 덩어리 안에서도 일렬 배열을 동시에 한다. 동시에. 그러니까 곱해야 되는 거지. 자, 그래서 문제 한번 풀어볼게. 예시 문제. 이웃하여 쓴다. 그리고 이웃하지 않게 선다. 한번 봅시다. 자, 이웃한다는 건 뭐라고? 이웃한 애들을 이렇게 묶어주라는 거야. 그래서 이 덩어리로 움직인다는 거지. 그럼 얘를 한 덩어리로 봤어. 앞에 보세요. 자, 그러면 이거 한 덩어리지.
네.
그럼 전체를 몇 명으로 보자는 거야, 일단?
두 명.
두 명, 네 명,
네 명. 네 명.
네 덩어리. 이렇게 한 덩어리, 두 덩어리, 세 덩어리, 네 덩어리로 보자는 거야, 이렇게.
아. 네.
다섯 명으로 보지 않고. 그러면 이 네 개의 덩어리를 일렬 배열하는 경우가 있지, 일단.
네.
그게 어떻게 돼?
그게,
네 명을 네 자리에 배열할 거잖아, 일단은.
음, 어,
그죠? 요 덩어리가 여기 들어갈지 여기 들어갈지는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요렇게 묶어가지고 덩어리를 일렬 배열하겠다는 거지.
네.
네.
그러면 일단 4명 취급을 하는 거야, 일단은.
네.
그러면 어떻게 돼?
4,
네.
4
3, 2, 1, 0.
3, 2, 1.
이렇게 되는데 중요한 건 뭐다? 안에서도 일렬 배열을 해. 덩어리 안에서도.
음,
무슨 말이야? 덩어리가 여기 있잖아.
네.
두 명 있지, 두 명. 덩어리 안에서.
음.
얘네들이 이 덩어리 안에서 일렬 배열하는 경우가 있잖아.
BA?
그러면은 두 명이 일렬 배열하는 거지. 두 명이.
네.
그럼 두 명을 꺼내서 두 자리에다 배열하면 되는 거잖아. 자리 자체는 몇 개가 필요해, 일단?
두 개.
미쳤어. 두 개가 필요하죠, 두 개가?
응.
네.
그러면 이 두 개의 자리에 이 두 명을 배열할 거야? 그럼 뭐야?
2, 1.
2 곱하기 1 이렇게 되는 거지?
2, 1. 더해요.
응.
네.
그래서 아까 말한 것처럼 뭐다?
곱해요.
얘하고 이 배열하는 게 따로따로 일어나?
아니요.
동시에 일어나는 거지. 이 안에서 막 바뀔 수 있잖아.
네.
응,
일단 이 밖에서도 일렬 배열을 하는 거잖아, 동시에.
응.
네.
맞죠? 그러니까 얘네들을 곱하는 거예요. 곱하는 거. 쉬었다가 다시 한번 또 해보도록 할게요.
우와.